어? 오동아! 어? 너 문정이? 어, 오동아! 오랜만. 잘 지냈어? 어, 나 잘 지냈어. 너도 잘 지내지? 아, 그럼. 너도 잘 지냈어. 그래. 집 매번 마냥 진짜 오랜만 만났다니. 와, 진짜 오랜만 만났다 정말 기대됐어. 긴장되고. 나도 마찬가지, 나도 긴장돼. 그랬구나. 근데 뭐랄까, 오늘 바뀌는 다 아무것도 없네. 바뀐 거 하나도 없고. 그야 뭐라 해야 그냥 바뀐 거 하나도 없고, 그냥 그대로가 좋아. 이대로는. 아, 그랬구나. 역시 또 뭐랄까 깔끔해지는 오늘도 뭐랄까. 그러고 보니까 아까보다 뭐랄까 더 깔끔해졌네. 그야 친구들 덕분에 열심히 지켜가지고 집중력으로 지켜가지고 친구들이 집중력을 지켜가지고 그래서 더 깔끔해진 거지. 아, 그랬구나. 이 노래 절대 파기지 않을 거고 친구들 덕분에 열심히 집중력으로 깔끔해졌기 때문에 그래서 더 깔끔해지는 거야. 아, 그랬구나. 오랜만에 산책 가볼까? 오도가 오랜만에 산책하러 가볼까? 어, 그거야 좋지. 가자, 문정아. 그래야지. 그 악당들은 뭐 때문에 이긴 것인가? 뭐 때문에 그런 거지? 왜까지 훈련을 받고 열심히 받고 훈련 열심히 하고 왜까지 이기겠다 결심 내는 거야? 그거는 모르겠어. 이유는 알려줄 수가 없어. 뭐 때문에 그런 거지? 이해를 안 갔어. 일단은 진정하고 럽자. 그 악당이가 뭐 때문에 이긴 건 결심 내는 건지 다시 한번 생각하도록 하자. 얘들아, 어쩔 수 없으니까. 알았어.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그 악당이 뭐 때문에 이기겠다고, 아무튼 그 악당도 말이야, 뭐 때문에 이기겠다고 결심 내는 건지 생각하도록 하자. 알았어.